그리고 햇볕이 다소 좀 뜨겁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요, 종이 모자가 있습니다. 종이 모자를 착용하신 후에 빈자리에 착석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슬리식 많은 박수로서 함께 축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화창한 날씨에 많은 분들께서 이 자리를 채워주셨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주례선생님 대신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축하해주는 특별한 결혼식입니다. 그 결혼식을 여러분의 힘찬 박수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를 위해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를 받았고요. 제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저는 신랑 신부의 지인으로 이 자리 서게 되었습니다. 사회를 맡은 라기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순서는 신랑과 신부의 동시 입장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뒤쪽을 바라봐 주실까요? 네, 너무나도 떨리고 설레이는 모습으로 서 계십니다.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질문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오늘 신랑 어떻습니까? 잘생겼나요? 네, 잘생겼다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옆에 신부를 봤는데 오늘 신부 너무나도 이쁘다고 생각하신 분들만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오늘의 두 주인공 신랑과 신부가 입장을 하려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2배, 3배 이상으로 신랑 신부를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신랑, 신부 동시 입장! 오늘의 두 주인공 입장을 완료했습니다. 이제 두 분의 서로 마주 바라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앞으로 영원히 변치 않겠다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 존중하는 마음, 배려하는 마음을 함께 담아 맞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엄숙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서로에게 맞절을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혼인 서약. 신랑 박창관 군은 신부 김민주 양을 아내로 맞아 어떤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의 도리를 다하여 행복한 가정을 이룰 것을 맹세하십니까?
예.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네. 성혼 서로문. 이제 신랑 박창관 군과 신부 김민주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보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늠름하고 잘생긴 우리 사위와 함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효도하겠다는 마음으로 잠시만요. 네. <laughs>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혼주분께서 일어나셔서 우리 신랑과 신부 꼭 한번 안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리를 바꿔서 또 따뜻하게 한번 안아주시죠. 누군가에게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전할 때는요, 보통 덕분에라는 말을 많이 쓴다고 합니다. 신랑 신부가 이렇게 훌륭하게 자랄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양가 혼주분들 덕분이었고요. 이렇게 축복스러운 결혼식을 함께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하객분들 덕분이었습니다. 하객분들께 신랑 신부 양가 혼주분들께서 인사드릴 때 여러분들 축복의 박수로 화답해 주시겠습니다. 신랑 신부 양가 혼주분 하객분들께 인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두 분은 한 길을 함께 걸어갈 것입니다. 그 걸음에 여러분들께서는 아낌없는 박수와 소중한 덕담 그리고 기분 좋은 함성까지도 함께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바쁜 시간 참석해 주신 우리 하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복한 결혼생활로 행진! 네, 부부를 위해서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